오늘의 사건은 아주 기이한 사건입니다. 절벽에 거꾸로 매달려진 숨지게 된 여자와 천장 선풍기에 긁혀 세상을 떠나게 된 여자가 있는데 두 사람은 똑같이 아무에게도 알려줄 수 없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 사건의 진실은 사건을 접한 모든 사람들을 충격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사건의 범인은 마치 지옥에서 기어나온 악마처럼 잔인했습니다. 2003년 5월 13일 대만 난터우현 다안산에서 약초를 채취하러 산을 타게 된 두 사람은 산의 절벽 끝에 이상한 나뭇가지가 있는 것 같아 앞으로 다가가 확인했는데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건 나뭇가지가 아니라 이미 부패하기 시작한 거꾸로 매달린 사람의 다리였습니다. 신고받은 현장으로 간 경찰은 피해자가 거꾸로 매달린 자세라 할 수 없이 크레인으로 사람을 내려 피해자를 안은 후 천천히 평지로 옮겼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시민은 피해자가 본인의 어머니 천이링이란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몸에는 타박상이 많았고 손에 있던 롤렉스 시계는 어디에 갔는지 없어졌습니다. 경찰은 CCTV를 통해 한 기독교 병원에서 천이링과 마지막으로 접촉한 사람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당시 그 사람은 몸에 상처를 입은 채 깁스를 하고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중년 남성의 이름은 천루이친이며 당시 병원에 입원 중이었습니다. 구경꾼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절에서 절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쳐들어온 깡패에게 맞은 거였습니다. 설마 그는 마음씨가 착해 맞게 된 거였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그는 아무리 봐도 사람을 해치는 범인 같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떤 범인이 사람을 해친 후 절로가 절을 올리겠습니까? 병동에서 누워있는 그 사람은 아주 억울해하며 본인은 불교를 믿으며 개미를 밟은 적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다 경찰이 막 떠나려던 참에 병동의 문이 열리더니 천 루이친의 여자친구가 들어왔는데 그녀의 손목에는 마침 피해자 천이링이 잃어버렸던 롤렉스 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천 루이친을 체포하여 그를 경찰차로 끌고 가 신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취조실로 들어가기 전 한 나이든 경찰이 무심코 그 사람은 누구? 라고 물었습니다. 그의 동료는 용의 천 루이친이라고 답했는데 나이든 경찰은 지나가는 말로 이상하네, 이름이 너무 익숙한데? 라고 말했습니다. 루이친은 퇴역한 공군 대위로 제대한 후 유조차 운전기사와 유류센터에서 엔지니어 일을 했었습니다. 나중에는 그가 갑자기 독실한 불교 신자가 되어 여러 사찰에서 자선활동을 하였습니다. 나이든 경찰은 그 이전부터 여러 번 만난 적이 있었기에 낯이 익은 것입니다. 루이친은 10년 만에 대부분의 가족을 잃게 되었습니다.
1985년 설날에 천루이친의 첫 번째 부인인 비아는 바쁜 일과를 마치고 앉아 쉬려고 했을 때 눈앞이 어두워지더니 목에 뭔가 긁힌 것 같았습니다. 곧 구급센터에서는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는데 한 남자가 통곡하며 빨리 도와주세요. 아내가 선풍기에 긁혔어요. 라고 하였습니다. 알고 보니 천장에 달린 선풍기가 오래돼서인지 떨어져서 비아를 다치게 하였습니다. 그녀는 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어 목숨은 무사했지만 이틀 후 병원 침대에서 떨어지면서 바닥에 머리를 박아 결국 큰 부상으로 숨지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에서 천루이치는 꽃을 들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로 약 9,905만 원이 되는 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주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 병원 침대의 높이가 불과 70cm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심각하게 다칠 수 있었을까요? 아내를 잃게 된 천루이치는 얼마 안 돼 슬픔 속에서 벗어나게 되어 두 번째 부인 왕수잉과 결혼하였습니다. 왕수잉은 전 남편과 낳은 아들을 데리고 시집간 건데 결혼 후 아들의 성을 바꿔 천의지란 이름을 쓰게 되었습니다. 천루이치는 의붓아들을 아주 사랑했는데 항상 사람들에게 친자식처럼 키울 거라고 하였습니다. 1998년 4월 21일 경찰서에서 또 한 건의 신고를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천루이치는 경찰에게 구급차를 보내달라며 아들을 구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는 아들이 저녁에 늦게 귀가하여 그에게 왜 그렇게 늦었는지 물었습니다. 사춘기를 겪고 있는 아들은 반항이 아주 심했는데 천루이치는 그를 때리는 척하며 위협하자 아이는 머리로 벽을 쳐 바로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천의지는 얼마 안 돼 숨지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천루이치는 또 한 번 꽃을 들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로 약 253만 원의 보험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1995년 8월 3일 천루이친의 친아들 천재능은 학우들과 함께 오토바이를 타고 놀러 나갔습니다. 그들이 재미있게 놀고 있을 때 모퉁이에서 갑자기 나타난 자동차의 헤드라이터에 눈이 반짝이게 되어 오토바이를 운전하고 있던 천재능은 균형을 잃게 되어 넘어지더니 시멘트 바닥에 세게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멍하니 집으로 달려간 후 아파! 라고 소리치며 바닥에 쓰러지더니 다시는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장례식에서 천루이치는 꽃을 손에 들고 통곡하며 하나로 약 2억 원이 되는 보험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1996년 8월 19일 천루이치는 집에 있을 때 경찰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두 번째 부인 왕슈닝은 운전 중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해 병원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경찰은 천루이친에게 사고 당시 차량이 심각하게 파손되었고 그의 아내는 이미 운전석에서 숨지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천루이친은 떨리는 손으로 경찰의 전화를 끊고 담배에 불을 붙이며 보험증권을 꺼내 금액을 확인한 후 눈을 감았습니다.
장례식장에서 그는 꽃을 손에 들고 또다시 통곡하며 하나로 약 4억 8천만 원의 보험금을 받았으며 그녀의 모든 재산을 물려받았습니다. 1998년 10월 천루이친은 경찰에 전화하여 세 번째 아내 옌 리친이 데려온 의붓아들 청중칭이 병원에서 숨졌다고 하였습니다. 20일 전 소년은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가던 중 교통사고를 당해 입원하게 되었는데 당시 아이는 위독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신고받은 경찰이 병원에 도착했을 때 불쌍한 아이는 이미 숨진 지 오래된 상태였습니다. 천루이친은 병원의 침대에 엎드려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왜 사고 발생하고 20일이 지난 후 신고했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천루이친은 모든 일들은 부처님의 뜻이 있다며 게다가 아들이 의식을 잃었을 때 본인이 실수로 넘어졌다고 어렴풋이 얘기하여 그는 아들이 누구에게 치여서 다치게 됐는지 확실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다 아들이 세상을 떠나고서야 경찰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느껴져 연락하게 됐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이미 20일이 지난 천중칭이 왜 사고당했는지 찾을 수 있는 단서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천루이친의 2명의 아내와 3명의 아들은 전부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천루이친은 또 한 번 보험금을 받게 되었는데 하나로 약 1억 7천만 원이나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의 사고는 보험사와 경찰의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럼 그의 가족은 정말 우연히 발생한 사고로 숨지게 된 것일까요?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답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2003년 절벽 아래로 던져진 천이링을 포함한 6명의 피해자는 전부 같은 사람으로 인해 숨지게 된 겁니다. 천루이친은 처음 의심을 받았을 때 강력히 부인하며 기자들과 경찰이 그를 의심하자 누가 자기의 자식을 갖기 싫겠습니까? 내가 아이들을 해쳤다니 말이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나는 어떻게 매일 같이 자는 아내를 그렇게 가까운 사람을 해칠 수 있겠습니까? 다시 얘기하는데 난 지금 너무 화가 납니다. 하지도 않은 일을 이렇게 보도하면 이건 명백히 제 명예훼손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다 천루이친의 동료가 나서 그의 두 번째 아내 왕수잉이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그가 하루 종일 집에 있었다는 게 거짓말이라며 그날 그는 밖에서 왕수잉이랑 돌아다니는 걸 본 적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천루이친의 거짓말이 들키며 그가 가족을 해친 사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가족을 해치고 사고인 척 위장한 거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경찰은 그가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사건에도 책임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윙추샹과 황신이라고 하는데 두 사람은 모두 천루이친과 사귀다가 갑자기 실종하게 된 겁니다. 이에 경찰은 천루이친이 두 사람을 해친 거로 추측하였습니다. 사실 천루이친은 지난 10년 동안 돈 때문에 주변 사람을 해친 거였습니다. 그는 돈이 필요할 때마다 사람을 해치곤 하였는데요.
알고 보니 그는 일자리를 잃은 후 도박에 미치게 되어 자금이 부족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때 그의 해결책이 매우 간단했는데 바로 한 가족을 해쳐 보험금을 얻는 거였습니다. 그러다 도박하다 보험금을 전부 잃게 되면 또 다른 가족을 해쳤습니다. 그의 불쌍한 가족들은 본인의 목숨이 천루이친의 도박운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만약 천루이친이 좀 더 천천히 돈을 잃게 되면 그들은 좀 더 오래 살 수 있었을 것이고 그가 모든 돈을 한 번에 잃게 되면 그들의 목숨은 위험해졌습니다. 하지만 가족의 수량이 제한되어 그는 모든 가족을 해친 후 다른 사람을 해치기 시작하였습니다. 2003년 5월 천루이친은 음식가게 주인 천이린과 사귄 지 며칠 만에 그녀를 해치기로 하였습니다. 그때 마침 채권자가 그에게 빨리 돈을 갚으라고 했던 시기였는데요. 그리고 천루이친은 보험회사에서 본인에게 더 이상 보험을 팔지 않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어 그는 그냥 강도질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는 천이링을 약속한 장소로 데려가 수면제를 먹인 후 그녀의 몸에 있는 시계와 가방이 포함된 물건을 훔친 후 그녀를 해쳤습니다. 재판 중 그는 8번 항소하고 또 수사관에게 뇌물을 주어 20년의 유기징역을 받게 되었지만 결국 마지막에 판결에서 극형을 선고받게 되었습니다. 2013년 처형되기 전까지 그는 여전히 자신이 살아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식사를 거부하여 결국 빈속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드디어 처벌을 받게 되었지만 그로 인해 숨지게 된 사람들에 비해 너무나도 가벼운 처벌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오늘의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이었습니다.